신방학초등학교, 신창초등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컴퓨터를 가르치고 있는 신진희입니다. 방과 후 컴퓨터 수업에는 어떤 수업이 준비되어 있는지 궁금하셨죠? 오늘 선생님과 쉽고 재미있게 수업을 시작해 볼까요? 요즘 온라인 수업으로 자주 들어가는 홈페이지들이 많아졌죠. 선생님과 함께 EBS 홈페이지에 바로가기 아이콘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클릭하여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컴퓨터 바탕화면에 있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더블 클릭하면 네이버 포털 사이트가 뜹니다. 검색창에 EBS를 검색해주세요. EBS 주소를 확인하고 클릭하면 EBS 사이트가 열립니다. EBS 사이트가 열리면 사이트 내 빈 공간 어떤 곳이든 마우스를 올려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선생님과 같이 목록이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바로가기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클릭과 동시에 바탕화면에 이 웹사이트에 대한 바로가기를 만드시겠습니까? 라는 안내창이 뜨면 얘를 클릭해주세요. 바탕화면에는 EBS 바로가기 아이콘이 생성되었습니다. 바로가기 아이콘 만들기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EBS 사이트뿐만 아니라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자주 방문하는 사이트의 바로가기 아이콘을 언제든지 만들 수 있으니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오늘 맛보기 수업이 끝났습니다. 어떠셨나요? 쌤은 컴퓨터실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우리 학교에서 만나요.